예, 막장은 없네, 된장?
아, 막장이 없다.
찍어 먹는 된장은 없네?
아, 된장 만들면 되지 뭐 어려워?
영란아, 너만 믿는다.
먹는 거야, 그치?
국밥멸치라고.
국밥멸치 할 거 없어.
우리 저기 순돌이를 일 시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순돌아, 떡 하나 먹어.
네, 요것만 씻고 먹을게요.
여기까지 왔는데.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래?
네.
같이 되, 되는 것도 즐겁지?
그럼요.
고기도 있고 떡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완전히 진수성찬이네.
음.
아까 들어오는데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음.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맛있게.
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잘라드릴게요.
네.
등심은 너무 익히면 질기잖아요, 선생님. 그쵸?
그럼.
살짝만.
음.
알바했니?
덜어드릴까요?
음.
와, 이거랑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두부 맛있는 두부야.
음!
맛있어?
맛있네.
진짜 맛있어?
네, 진짜. 집밥이 먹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막 그 시골에서 먹는 그런 시골 된장 같은 느낌도 있었고, 그리고 그 두부도 너무 부드러웠고 국물도 약간 좀 개운하면서 시원했다 그래야 되나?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지 언니? 내가 만들었어.
음. 김영란, 한식에 내가.
음.
모두 모여 함께하는 맛있는 밥상.
놀 데가 없다.
와.
와. 많이 먹었어? 얘 굶느라고 안 먹었잖아.
네, 저 많이 아니요, 아니요. 저 많이 먹었어요.
어릴 때 순돌이를 이렇게 늙어가면서 저녁에 고기를 구먹다니.
그냥 오늘 이렇게 이사하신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서 진짜 깜짝 방문한 거예요.
음.
네, 진짜로.
어머, 어쩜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췄니? 짐 다 올린 다음에. 어머, 애도 깜찍해라.
<laughs> 여기서 근처에 와갖고 집 못 찾아갖고 조금 헤매느라 그래서 그랬어요. 네.
네가 밝아서 너무 좋아.
<laughs>
네.
나는 그냥 뭘 해도 안 되나 이런 생각만 들고 일은 너무 하고 싶은데 노력을 해도 안 되니까.
아. 아.
이게 만약에 제가 아무런 노력을 안 하면서 왜 안 되지가 아니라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그때는.
아. 그러면 발버둥을 안 치면 어떻게 돼?
네?
응? 너무 노력을 하는 거 아닌가?
근데 노력을 안 하면 저를 안아주는 사람이 저를 안아주는 사람이
무슨 얘기야 그게? 무슨 얘기야 그게?
발버둥을 막 치려고 노력을 했대잖아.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됐대잖아.
응.
물에 빠졌을 때를 생각해봐봐.
응.
발버둥을 막 치면 도로 가라앉는다고. 어떨 때는 이렇게 확 놓고 하, 하, 이렇게 하면 물에 일단 뜨거든.
어, 아까 그 얘기가 그 얘기구나. 음, 떠.
그럼 뜨면은 어떻게 수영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너무 막 발버둥을 치면 도로 가라앉는다는 기분이 들거든.
음, 음. 어, 아, 그렇게 심오한 얘기였어?
아, 이게 심오한 얘기야.
아니, 무슨, 무슨, 그, 어, 알았어.
언니 이거 심오한 얘기야.
근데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아. 그 무슨 일보다도 어느 때에 나는 정말 쓸모없는 인간인 거야.
네, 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응, 응. 실패한 인생이고.
네.
아니 근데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근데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네. 네?
본래 아무것도 아니야.
저요?
아니 우리 다.
아,
어,
인간이 다
아,
얘
본래 아무것도
그러잖아.
좀 봐, 저요.
아니야.
저요?
어, 글로 가냐 어떻게?
아니요, 제가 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왜 거기서 그게 나와?
아니, 농담입니다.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어, 아니 다 우리 아무것도 아니야.
네네.
어.
근데 사람이 그, 그 운이라는 것도 조금은 있어.
조금이 아니야.
네, 그렇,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때, 때,
많이
때가 있어.
때가
때, 때, 때,
그래갖고
있어.
맞는 때가 있다고.
때.
내가 너무 운이 안 좋을 때 밖에 나가잖아?
음,
그러니까는 나는 항상 그 느끼는 건데 일 차 사고보다 이 차 사고가 더 중요하다.
그게 뭔데?
음,
일 차 사고를 사람이 이렇게 당하잖아?
심오하다. 어, 일차 사고 당한. 응.
그러면은 그 충격으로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사실은 이 차 사고가 더 크다고.
응.
어,
아, 그 충격에 의해서.
누구나 다 그래.
그걸 빨리 회복하려고.
음. 어, 회복하려고 막
더.
음.
이러다가 이 차 사고가 대형 사고가 나는 게 누구나 다 그렇더라.
아.
그러니까는 운이 나쁠 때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집에 있는 것도 필요해. 이렇게 자꾸 밖으로 운이 나쁠 때 밖으로 나가면은 사기꾼 만난대.
음.
목숨을 걸 만큼 열심히 이렇게 하는데도 안 될 때 있잖아.
네.
응.
그럴 때는 정말 누구한테 뭐라고 설명을 할지 어떻게 할지 그거 그것도 모르는 거야.
그냥, 그냥, 그냥 깜깜해요. 예, 그냥 깜깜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깜깜하지.
진짜.
어,
예.
깜깜하지.
응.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유 죽을 만큼 노력하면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어.
아,
예, 맞아요.
그렇게 말하지.
아.
네가 노력을 덜한 거라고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
아유, 어.
그건 아닌데.
응.
예, 그러니까.
음.
근데 아무리 죽을 만큼 해도 안 되는 일이 있는데.
예, 예.
혜은이도 그럴 때 있었어?
굽이굽이 많지.
예, 근데 그러나저나 너 데리고 다니는데 고모.
예, 고모님. 잘 계세요.
좀 방송에서 자꾸 만났던, 자주 만났던 이 고모, 큰 고모.
큰 고모요.
고모가 데리고 다니셨어.
네네네, 큰 고모. 네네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할머니는 이제 칠 년 전에 돌아가셨죠. 네, 그래서 돌아가신 지 칠 년 됐어요.
아.
엄마는?
어디서 살아?
예?
엄마는?
저는 뭐 엄마 이름 모르고 조남도 모르고 컸죠. 저는. 네. 그 엄마라는 단어를 한지붕세가족이라는 드라마를 찍으면서 너무나 아기 때부터 자연스럽게 입에 올렸던 단어였어요. 그게 박원숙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부모님의 존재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낯설지 않은, 존재하시진 않았지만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한테는 되게 낯설지 않은 거였어요.
힘든 적이 아니라 맨 처음에 아기 때부터 힘들은 거지 사실은. 엄마는 얼굴도 이름도 성도 모르다시피 그렇게 하고, 그때에 방송국에 할머니하고 고모가 이렇게 데리고 다녔어요. 아빠가 없어서 불쌍하진 않잖아 솔직히. 엄마가 없어서 불쌍하지 애들이. 또 더군다나 아, 우리 아들 생각도 나면서 어, 엄마 같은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맛있는 거라도 한번 이렇게 사주고 싶고 그런 거죠.
라이온 킹 거기에 하쿠나 마타타라는 말이 있어.
네. 네네네. 네, 하쿠나.
그럼 무슨 뜻인데?
하쿠나 마타타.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음, 그래서 나는 늘 속이 상할 땐 그 말을 항상 생각해.
네.
하쿠나 마타타.
다 잘 될 거야?
네.
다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